할렐루야. 주의 말씀 같이 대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5장 1절부터 5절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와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은 다시 찾아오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땅을 가야 되는데 가지 않고 지나가야 될 세겜에서 정착함으로 딸 디나가 욕보임 사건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자녀들의 잔인한 그런 살육의 현장을 그가 목도하고 또 노략질을 함으로써 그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어기는 수치를 그가 그 마을에 끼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두려움이 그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어요. 더 이상 세겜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야곱 인생에 또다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가나안 다른 부족들에게 공동의 적이 된 것입니다. 이런 위기의 상황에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셨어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순간인지 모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답답하고 손에 잡히지 않을 때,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인생에 수많은 위기가 있어요. 특별히 생존의 위기에 있을 때 우리를 돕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인지 모릅니다. 주님은 야곱이 약속한 그 베델의 서원을 기억하시면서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마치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고 계신 그 아버지의 마음처럼 하나님은 그 베델의 서원을 기억하고 계세요. 그리고 야곱 가정이 위기에 빠졌을 때 나타나 그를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 믿음이 진짜 인생에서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잊지 마십시오. 바로 나의 위기와 나의 어려운, 우리 가정의 힘든, 교회의 힘든 상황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와 또 소망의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야곱의 순종이 따라옵니다. 위기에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것이죠. 야곱은 주의 말씀에 바로 순종하였어요. 2절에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그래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은 몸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고 행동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도 믿고 이방신도 믿었던 그 마음들이 이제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결정하고 믿어야 되는 것이고 그분만 섬겨야 됩니다. 믿음은 참된 것을 안 다음에는 거짓된 것, 진리가 아닌 것, 생명이 아닌 것, 참신이 아닌 모든 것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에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죄를 버리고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신상들을 버리고 영적인 우리의 죄들을 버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의복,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자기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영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혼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육을 새롭게 합니다. 너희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왜 의복을 바꾸어야 돼요? 우리의 삶이 그대로 옷에 나타나고 이 옷은 우리의 생활, 삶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바꾸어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픔이 있어요. 오랫동안 간직하였어요. 아까움도 있어요. 그러나 버리는 것이 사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야곱이 가는 목적은 분명했어요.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3절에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그래요. 두려움에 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리고 많은 물질을 가졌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갈 때 우리의 삶이 새로운 삶을 맞이하게 되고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가 있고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주저앉아 있는 곳에서 주의 말씀과 함께 일어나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시오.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그래요. 이 야곱의 환난 날에 하나님이 응답하셨고 그가 가는 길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이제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섬기기 위하여서 지금 베델로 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바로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이 곤고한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감사하잖아요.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누가 환난 날에 우리를 도울 수가 있어요? 오직 하나님이 도울 수 있습니다. 또 이 고백은 다윗의 시편 18편 4절에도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 홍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지옥의 문이에요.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윗이 경험했는지 몰라요. 그가 돌아보고 생각해보고 아무리 봐도 사망의 줄이 자기를 묶고 있어요. 또 불의의 그 홍수가 그를 덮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지옥의 문이 그를 둘러 있고 또 사망의 올무가 그를 붙잡고 이뤘어요. 이런 환난입니다. 그냥 배고프고 그냥 힘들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생명의 위기가 일촉즉발인 지옥문이 열리는 그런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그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지옥문 앞에서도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천국 문이 열려서 하나님의 의로운 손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주님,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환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의 때 도움을 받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환난 날에 함께 하십니다. 오히려 환난 날에 주님을 부르라고 부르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시편 50편 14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래요. 우리는 감사, 환난 중에도 감사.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건지시기 때문에 주님의 우리를 향한 결론은 영화롭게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통하여서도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세요. 환난은 우리를 무너뜨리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주님의 구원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환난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에서도 환난 중에도 우리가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라. 오늘 야곱은 베델로 올라가기로 준비를 하고 모든 이방 신상들을 다 새긴 것들을 버리고 땅에 묻고 또 귀고리들을 빼서 묻고 갑니다. 4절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래요. 예수님도 믿고 다른 신들도 믿고 아니에요. 모든 신상들을 다 묻어야 돼요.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 이런 것들이 부적으로 그렇게 쓰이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것들은 아깝다 할지라도 다 버려놓고 다 땅에 묻고 가는 것이에요. 이제 야곱은 진정한 가장이 되었습니다. 영적인 가장으로서의 위치를 확인하고 되찾았어요. 한 공동체가 같이 살기 위해서는 혼자 해서는 안 돼요. 함께 해야 되는 것이, 함께 죄를 회개하고 함께 주의 일에 협력하고 해야 돼요. 그래서 함께 모여서 함께 죄를 회개하고 묻고 출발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가 특별히 바른 길을 인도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그런 길을 가게 되면 다 소경이 소경 인도하면 다 구덩이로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진정한 인도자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도자가 되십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전을 누립니다. 5절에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순종하니까 그 두려웠던 야곱, 그리고 오히려 상대방들에게 하나님이 두려움을 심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 되시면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들어가도 나가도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야곱이 베델에 올라가자 하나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봐라 야곱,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라고 하시면서 그 과거 했던 약속을 다시 repeat하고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을 보세요. 10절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여러분이 35장을 읽어보세요. 초반에 하나님이 돌아왔을 때 얼마나 마음으로 복을 주기 원했고 언약을 다시 세우며 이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믿음의 정상에 다시 올려주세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한 하나님을 믿지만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위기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오히려 환난 날에도 도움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환난 날에 도움받는 것은 성도들에게 큰 특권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 앞에 우리는 환난 날에 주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내 환난 날이 어렵다고 두려워하고만 있지 말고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걸로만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주님께 나갈 때 입술만 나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됩니다. 너희는 우상들을 버리고 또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꿔야 되는 것처럼 영과 혼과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갈 때 주님이 이 옛 것들을 다 묻어버리시고 새로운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환난 날에도 우리 주님은 계십니다. 오히려 환난 날에 주님을 부르라고 그렇게 요청하십니다. 환난은 우리를 주님에게 더 가까이 하게 만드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우리 인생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늘 함께 하도록 순종의 삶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환난 날에 도움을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크고 작은 환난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의 당한 형편을 아시고 주의 약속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영과 혼이 생각이 다 몸이 아버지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섬길 때 하나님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에 큰 은혜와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우리의 삶 힘들고 어려울 때 환난 날에 우리 주님을 부르심으로 주께 도움을 입는, 늘 도움을 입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평안하세요.